안녕하세요. 급매물 콜센타입니다. 영상 관련해서 새로운 것들을 준비하다 보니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인천 남동구 만수동입니다. 만수산 자락 밑에 있는 일반적이고 평범한 주택가입니다. 저희 골목의 진입도로이고요. 저기 앞에 3000세대가 넘는 신축 아파트도 보입니다. 이곳 역시 재개발의 가능성은 있으나 너무 오래 걸릴 것으로 생각되며 재개발 투자의 목적보다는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이 있는 작은 골목 사거리 모습이고요. 주변은 구옥빌라들이 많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 건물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대지는 약 44평이며 1989년에 지어진 2층 상가주택입니다. 지도로 간단히 위치 볼게요. 이곳 만수동 역시 재개발 바람이 불어 매물 주변으로 아파트 대단지들이 들어서 있고요. 가까운 역으로는 걸어가기에는 다소 먼 만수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대단지들이 많다 보니 주변으로 각급의 학교들이 포진되어 있고요. 간석동 사거리 주변으로 간석시장과 상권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도로 코너에 위치하여 집 앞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인 세대는 현재 공실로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내부로 들어왔고요.
거실 겸 주방과 작은 방이 3개, 화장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이 안방이 되겠네요. 기본적인 수리는 되어 있으나 기호에 맞게 추가적인 인테리어는 필요해 보이고요. 싱크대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곳에서 거주하시면서 불로소득 180만원이 나옵니다. 비교적 소액으로 수익률은 나쁘지 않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서 임대현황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옥상에는 텃밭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꽤 넓었습니다. 오늘은 소액으로 월세 받으면서 거주 가능한 2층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요약 정리하면서 저는 더 좋은 매물 찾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